하고 삼 절은 해 뜨는 동쪽 나라 밑에 민족 아리랑 아리랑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악보 내가 예?
제목, 제목, 제목이 뭐예요? 제목. 제목, 제목이 제목.
제목이 없습니다. <laughs>
아리랑 고개?
그래서 제가 악보 드릴게요. 이 노래 되게 좋다 그러더라고.
유튜브에 나오고 김경철 뭐 찬양 사역자가 불렀으면 유튜브에 나오던데.
아니, 아무도 안 불러. <laughs> 오로지 이 노래는 누가 부른다? 내 혼자만 부르는 거예요. 그 사람은 글을 쓰잖아 놓고 <laughs> 끝나버린 거예요.
어린이 합창단한테 그걸 노래를 주고 우리 일반 시민 합창단도 노래를 줘야죠.
그래가지고 나 혼자만 불렀던 거예요.
주셔야죠.
너무너무 귀한 거예요. 내가 이 바벨탑 사건의 이후로, 바벨탑 그 컨퍼런스 이후로 이 책을 보면서 있잖아요.
야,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이 노래를, 목사님 제가 이 노래를 얼마나 불렀겠습니까?
예.
부르다 보니까 이 책을 쓴 사람을 한번 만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찾아간 거예요.
아,
찾아갔더니 있잖아요. 자그마한 교회에서 째째째 해가지고 <laughs> 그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앉아서 이야기를 하고 거기에서 이제 또 그 손혜선 목사님 있잖아요. 그분들이 두 분이 그래도 앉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두 분을 내가 모시고 가가지고 저녁 맛있게 사드리고 내가 그분을 있잖아요. 우리 캠프를 하는데 강사로 세워버린 거예요. 그분을 강사로 세운 거예요. 그래서 강사로 세우다가 세우다가 그 사모님이 늘 나한테 이렇게 늘 전화도 하고 이제 한 번씩 이렇게 찾아오고 그랬었어요. 네, 나, 내 있는데. 근데 사모님이 갑자기 보니까 딸애가 하나 탁 있더라고요. 딸애가 둘이가 있는데 내가 그 사모님 보고 딸애 둘 중에 예쁜 아이 있으면은 우리 아 한번 만납시다. 네, 그랬더니 그때 내가 장로였으니까 장로님 큰 딸은 사귀는 자, 사람이 있고 작은 딸은 없어요. 그러더라고. 그럼 작은 딸 사진 한번 보내줘봐 해보니까 사진을 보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 내가 우리 사모님은 딸애를 데리고 이제 그 팔당으로 내가 한번 오라 했고, 내가 우리 집사람 보고, 우리 이제 상희는 인천 프로구단에 축구 이제 프로 선수로 그때 있었, 그때 있었었어요. 그래서 우리 집사람 보고 상희를 데려오라 해가지고 둘이를 데리고 오라 해요. 그런 게 이제 둘이 만난다는 소리 안 하고 데려온 거예요. 데려와가지고 이제, 이제 그 공간 속에서 이제 만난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이제, 이제 이 우리 며느리는, 지금 며느리는 이제 우리 아들을 만나러 왔고, 이제 우리 아들은 누구 만나라니까 안 만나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우리 며느리가 현대무용을 해요. 현대무용을 하는데 가수, 춤추고 뭐, 응? 또 악기하고 막 이런 날라리들이라고 안 만나라는 거야. 왜 그러냐면 그때 설기현이하고 이천수 그 같이 인천 푸른구단에 같이 있었는데 연예인들이 그렇게 난잡하게 논대요. 그래서 연예인들은 아빠 나 그런 아이들하고 나는 안 만나요 그러더라고. 근데 저 엄마를 데려다 주고 가라고 해놔놓은 게 어쩔 수 없이 왔는 거예요. 차를 가지고 왔다가 둘이 앉아서 서로 이렇게 서로 차 마시다가 서로 인사시키고 아무 말도 안 했어 둘이. 그런데 있잖아요, 이 우리 며느리가 좀 이렇게 춤을 좀 이렇게 좀 조금 유명해요. 예. 어, 저 인천, 인천, 어, 이 아시아 올림픽 있잖아요. 아시아 올림픽에 그 연출 같은 것도 하고, 저 평창에, 평창 올림픽에, 평창 그, 저, 저, 동계 올림픽에 그런 게 연출 같은 것도 하고 그래요.
그죠?
이게 좀 이렇게 공연 같은 것도 많이 하고 그래요. 인터넷에 유승민 치면은 나와요. 예. 그래서 둘이 만나가 우리 이제 며느리가 저 예술의 전당에 그 공연이 있어가지고, 공연이 있어가지고 그쪽에 간 거야. 그쪽으로 가는데 우리 아보고 데려다 줘대 했더니 차 타고 가면서 둘이가 있잖아요. 눈이 맞아버린 거야. 서로 이야기를 해보다 보니까 아, 괜찮았더라는 거야. 그래가지고 한 몇 개월 이렇게 연애를 하다가 야, 너희들 그냥 결혼해라 그래가지고 그냥 그래, 그래가 결혼해. 그래가지고 사돈이 된 겁니다. <laughs>